김도진이랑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진아, 네 얼굴 나와야 되는데 도진이.
하,
헤헤.
곰돌이 도전입니다.
일단 들어갔고요. 저 빨강입니다.
저는 뭘까요? 어떻게 해볼까요? 어떻게 해볼까요?
왜, 나, 뭐야, 왜? 빨강 타워가 한 번에 옆으로 밀렸어. 아니, 뭔데, 이거? 우와, 이거 뭐야? 나 lucky block 먹어줄게요. 밖에 나가서 할래? 아, 가득 찰 때. 그러면 서버를 다시 다른 서버로 들어왔는데 전 초록이고. 또 가득 찼어, 김도진?
그러면 어떡해?
내가 또 나갔다 들어. 도진이 노랑이고. 아, 또 가득 찼어? 아, 진짜. 난 니 먼저 플레이하고 있어. 야, 몇 분을 기다리는? 드디어 들어왔다. 나 파랑. 왜? 뭐야, 나 시작하자마자 거꾸로 지는 엔딩?
어? 뭐야?
이 사람 죽여. 이 사람 죽여.
그럼
이 사람 죽여. 니 베이컨 죽여. 베이컨. 이 사람 베이컨 죽여. 아이. 아야. 아야. 아파. 이 녀석아. 아프다고. 어쩔 수 없다. 아.
뭐야?
덤벼라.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그럼 내가 뭐야?
도진아, 가운데서 봐. 가운데서. 나 체력 별로 없어.
용아! 용아다!
도진이 무질러. 도진이 무질르자.
못 질러, 용아, 못 질러, 용아, 못 질러, 용아.
응, 안 맞았지?
용아!
아, 나 떨어졌어. 아, 나 죽었어. <laughs> 와, 니도 죽었다.
아, 야, 안 죽었어.
아니, 살았네? 죽었구나. 뭐야, 나 어딨어? 나 왜 하늘에 떠있어? 와, 나 블루팀. 뭐야, 이거? 이거 아슬아슬 엔딩 뭔데? 죽어, 이 녀석아. 난 파랑이라고. 도진아, 중앙으로 와, 가운데. 또 블랙홀 총 나오는 건 아니겠지? 우와! 자기가 쏜 총에 자기가 날아갔어. 어? 뭐야, 이 폭탄? 폭탄이 아닌 것 같은데? 도진아, 가운데로 와, 가운데. 가운데가 있어. 과연 김도진. 야, 도진아, 가운데, 가운데. 저기 다 김도진.
싫어.
그럼 내가 쳐들어가지 뭐. 김도진을 붙질러라.
싫다.
바지. 죽여! 아, 내가 죽었어! 누가 쏜! 김도진. 니 김도진도 죽었다. 김도진.
나도 같이.
오케이, 김하준.
아니, 나 여기서 같이 하자고.
그래. 이 녀석. 같은 편이야. 왜? 어이! 뭐야! 같은 편을 찔러니까 날아갔어!
난 김도진이 노랑팀이거든요? 오케이! 내 팀 쏘다가 김도진 죽었다! 내 팀 쏘다가 김도진 죽었대요. 메롱메롱.
일단 초록 공격해. 형아, 일단 초록 공격해.
싫은데. 와! 뭐야!
초록은 할 게 많아.
뭐야? 왜 컴퓨터 스프레이가 들어가? 아, 허무하네.
형아, 일단 초록 공격해, 초록.
오이! 뭐야, 또 죽었어! 초록 오케이. 내가 초록 도와, 뭐야? 왜 나 왜 저 세상에 있어? 뭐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쩔 수 없나?
갑자기 이상해졌는데?
으악!
캐릭터 재설정해보자.
노랑! 아니, 노랑 왜 그래? 노랑 왜 그래?
재설정해보자, 재설정.
어떻게
어, 됐다. 재설정하니까. 안 돼! 나 이거밖에 안 남았어.
난 아예 죽었어.
어, 움직일 수가 없어! 우와, 우와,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이제 못 싸우는 줄 알았네.
난 파랑팀 가고 싶어, 파랑팀.
파란팀 죽이고 싶다. 블루팀 제거.
안녕하세요.
에? 그린팀 승리.
안녕하세요. 김마순입니다. 오늘은 에일리언 타는 게임 이거
김하준 저기서 게임하고 있습니다.
할 건데요.
로블록스 3초 후, 2초 후, 1초 후 시작.
그래요? 백!
니 무슨 팀이야?
나 빨강!
나 파랑. 아, 까비. 대한민국이네, 대한민국. 세 번째 게임이고요. 바로 빨강을 공격하자! 중앙이 부서졌어! 가운데가 부서졌어, 어떡해. 하지만 나는 중앙이 문제가 아니다. 바로 어몽어스 입을 부시는 거다. 빨강 어몽어스 입 부시기. 오, 잔인해. 와, 깜짝이야! 와! 살려주세요.
아이, 뭐야.
와! 오, 살았다. 오, 이 파란 사람도 와 있었네?
진짜!
이 사람 죽어요. 이 사람 죽여라. 이 사람 죽여. 이 사람 죽여. 이 사람을 이 사람 죽여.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죽여. 잘 가시죠, 친구. 우와, 기다려! 기다려! 나 기다려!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오케이, 기다려 죽었다! 와, 나도 죽었어!
나 날라간다.
어. 잼. 자, 이제 도진아 가운데로 와. 1대1 칼싸움 하자.
싫어.
그럼 내가 쳐들어가는 수밖에 없!
영화, 우리 팀은 맨 마지막에 공격해서, 영화, 우리들은 맨 마지막에 공격하자고.
저기 있다, 김도진! 대신 이거 마지막 칼싸움 이건. 김도진 죽어라! 죽어라!
영화, 하지 마.
죽어라! 알았어.
자,
일부러 죽었다는 사실.
망했네.
그래서
넥스트.
저 사람 공격해. 저 초록색 사람.
우와.
오케이, 가운데 빠졌다. 매운이다.
혼자 빠진 게 아니야, 또.
왜? 뭐야? 너 왜 체력이 빠졌냐? 오케이, 나 노란색부터 공격하자. 노랑. 노랑 하나 더. 뭐해? 와, 노랑 공격하려다 죽었어. 왜? 지금 파괴됐냐, 왜? 하필이면 왜 여기서 태어나니, 서준아. 뭐야, 노랑팀.
형아, 내가 노랑팀 공격할게.
나도 노란팀 공격할게. 난 노란팀으로 달려갈게. 그래서 폭탄 설치할게. 나도 언제 노란팀 공격한 적이 있거든. 저번 영상에서. 난 피해줘요, 이쪽에서. 저 사람 죽을 걸. 왜 TV면 뭔데? 잘 가시게, 친구. TV면 일단 사망하진 않을 거야.
어머야. 나 갑자기 안으로 들어왔네.
어몽어스 궁뎅이 공격하도록 할게요.
야.
와! 아니, 뭔데? 도진아, 도진아. 가운데서 같이 공격하자. 같이.
난 노랑 팀에서 같이 공격하자, 형아.
쌍둥이 아닙니다. 형제입니다. 뭐야, 저 로블록스 사람. 노란 녀석 공격할게. 오이! 아야. 언제 파란 팀 기지로 왔냐? 우와! 그렇다면 난 파란 팀을 공격해야 되겠어. 온 김에. 온 김에 파란 공격. 파란 공격해.
형아, 무슨 팀인데?
나, 초록.
형아, 초록 팀이야?
몰라. 아니, 나 파랑. 우와! 잠깐, 내가 파란 팀인데 왜 내가 죽었냐? 나 파란 팀 맞지? 내 팀을 공격해버렸네. Oh my god.
난 노랑 공격하고 있는데.
나도 노랑. 도진아 팀해, 팀.
나 계속 쏘고 있어, 총. 나 총만 계속 쏘고 있어.
저기다 도진이다. 도진아, 내가 갈게.
내가 거기서 폭탄 설치할게.
오케이, 죽지 마. 폭탄 설치. 도진아, 저 있다, 도진이. 야, 도진아, 네 앞에 설치하면 도망가야 돼. 오케이, 그 다음은 이거 사다리 부수자. 이거는 폭탄 설치 완료. 다음 이쪽에다가 폭탄 또 폭탄 설치. 나는 잘못 나서 굴러간다. 이때는 이렇게 총을 쏘는 거!
그리팀 잘 되겠다.
나 날라갔어. 왜 날라가냐, 나.
여기다. 자,
왜요, 챔피언?
가서. 이렇게.
도진아, 3층 공격해, 3층. 나 3층 공격했어, 3층.
노랑 팀?
노란팀 3층. 3층을 공격하면 위층은 무너질 거야. 도진아, 같이 올라가. 뭐야, 니 공중으로 떠올랐냐?
와!
도진아, 노랑팀으로 내가, 아, 사다리 붙여서 못 올라간다. 아, 아깝다.
뭐야?
뭐야, 키위라는 사람이 있네. 키위. 와, 이 사람 뭐야? 어이, 왜 이렇게 세? 이 사람. 오케이, 죽었다. 왜? 뭐야? 나 체력이 중앙칸이거든요? 나는 지금 초록을 공격하도록 할게요. 초록 땅덩어리 겁나 안 남았다. 와우, 이거 뭐야? 이게 초록 땅덩어리냐? 아무것도 못하겠네, 진짜로. 잘 가셔라. 니네 마지막이다! 붕.
빨간 팀.
블루팀 제거 안 돼! 진짜 블루팀 제거됐네.
이제 옐로우 팀과
아니, 나 왜 죽어?
레드 팀과 싸움이지.
그린팀 제거. 오케이, 내가 제거했어, 그린팀은.
이제
나 안 죽어! 나 불사신이야!
이제 노란 팀과 빨간 팀의 대결이군.
<laughs>
영화 노란 공격해, 노란.
빨강팀 죽어라. 이 녀석아, 호랑이. 호랑이야. 우와! <laughs> 뒤집어졌어. 응? 뭡니까 이거? 왜? 우와! 아야, 아야, 아야! 이 사람 둘 다 죽이자. 이 사람 둘 다 죽여. 베이컨! 베이컨 죽여, 베이컨. 뭐야, 왜 이렇게, 베이컨 왜 이렇게 빨라, 이 사람. 나 죽이겠다.
응.
베이컨아. 어디 갔어? 이거 뭐야? 와!
영화 노란 팀이 1등이야. 노란 팀이 1등이야.
그래. 나 안 떴는데, 나한테?
영화 노란 팀을 공격해도 나 어차피 조금이야.
안 돼.
왜?
나 하늘나라에 있어. <laughs> 나 하늘나라에 있어. 공격 못해. 왜 이 사람들 계속 싸우고 있네. 저 닌자 같은 사람. 야, 이 사람 죽었다. 내가 마지막으로 찔러주마. <laughs> 잘 가라, 친구야. 죽어! 뭐야? 이 사람 어디가? 와! 나 먼저 살려줘. The world! 죽어라. 우와, 죽었다! 드디어 죽였어! 저 녀석 죽이자. 빨강머리. 죽어. 죽어.
그렇.
옐로우팀 승리! 레드팀 제거.
형아! 레드팀이 2등이다.
그래. 도진이 어디 있어?
나 또 레드팀 가고, 형아 레드팀 가까이에 있어.
왜?
그래야 우리 같은 팀 될 수도 있다고.
레드팀 어디 있어? 아! 나 옐로우!
나 그린.
아!
아이야 까비.
나는 우선 앞에 있는 빨강을 공격할게.
난 앞에 있는 파랑을 공격할게.
하필이면 왜 이때 떨어지냐고. 가운데 뚫려있어 지금. 어이, 정가율 검이 뭐야. 나 사다리 타고 올라가도록 할게요.
같이 공격하자, 친구야.
시작하자마자 습격. 내가 습격한 걸 모르고 있을 테니 이 녀석들은.
난 옆에 있는 빨강을 공격할게.
어, 나도 빨강 공격하고 있어. 야야, 도진아, 빨강 1층으로 와. 같이 공격해.
난 위에서 공격할게.
오케이, 난 1층 파괴할게. 엄마 좀만 더 하면 안 돼? 게임.
알람 좀 끄자.
아, 나 알람 꺼주나. 지금 뭐야? 우이! 아야. 아프잖아!
하준아, 알람 좀 꺼.
와! 레드팀 파괴 공고.
오이.
하준아, 알람 좀 꺼.
니 알람이야.
끄라고, 김하준.
어떻게 꺼? 어떻게 끄냐고.
아이고, 엄마 보여줘.
지금 나 옐로우팀에 태어났다. 도진아, 나 옐로우팀 사람이야.
알람 안 울려?
도진이 알람 울렸어.
알람 울렸어?
울렸어. 어, 도진이다. 김도진 공격하러 가자. 김도진을 죽여라.
싫다.
죽어라! 따라라라란. 죽이세요. 죽으세요. 와! 김도진도 죽고 나도 죽었어. 김도진 마지막이다.
그림 제거.
그린 제거?
아이, 진짜. 블록 하나 남았네. 오, 나 하는 나라 얘기.
저 있다. 그린! 그린 죽이자. 그린 죽여. 그린의 마지막이다!
이미 그린팀 죽었어.
아니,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아직. 아직 안 망했어! 일로와, 죽어라.
하는 나라.
블럭 하나 남았군. <laughs> 죽어라! 그린아!
나 너무 팀 가고 싶네.
아, 까비.
잠깐만.
토요. 그렇지. 그린팀 제거. 제 친구 남아있었군. 아니네. 우와! 왜 저기 폭격한 애가 스스로 날아가네?
얘는 더 많은 게임이 있구나. 다이빙!
레드팀 제거.
레드팀 제거. 나 이제 블루팀을 공격할 때가 왔다. 블루팀 공격, 왜? 뭐임? 날라왔는데? 저 살았네, 근데. 와! 잘못 갔어.
형아,
슉!
나 노랑팀 가고 싶어서 노랑팀 가까이에 있단 말이야.
슉!
잠깐만.
그래? 어이, 블루팀 사람이었다!
형아, 우리들 어떤 팀 되는 것만 보고.
페이크 롤리브.
그럼 시작은 안 할 거지?
뭐라고?
그럼 시작은 안 할 거지?
어.
그래,
와! 하지만 난 거기서 태어나는 게 이전이야. 캬캬캬캬. 와! 뭐야!
서준아.
옐로우팀 제거라니. 김도진이다. 김도진 죽여. 김도진 죽이자.
서준 뭔데?
김도진 죽여.
시작 안 한다 그랬는데 엄마가 뺏으러 가야 되나?
아니, 근데, 이거.
뭐야? 렉이 걸렸. 오케이. 3초 뒤에 라운드가 시작됩니다. 도진아, 우리 붙어 있어야 돼. 어디서? 아. 도진아 계속 떨어진다는 걸.
엄마 딱 한 번만 보시고,
자, 일부러 저희 팀 부시도록 할게요.
딱 한 번만,
일부러 저희 팀.
일부러 너희 팀 녹이도록 할게요.
안 터지는데? 자기 팀 있던가는 안 터진다.
엄마, 사다리만, 엄마 사다리 한 번만 보이고.
와우. 일단 lucky block 하나 수집하도록 할게요. 수집! 수집!
왜 안 떠도?
남은 저 옐로우 팀 얘를. 아, 우리 팀이구나. 뭐야? 아니, 왜 일로 오냐고.
오늘 대답하면 내일 거 5번 다 뺍니다.
꼭, 여기요. 엄마 믿지마.
안녕.
고!
서울 가자. 서준이도 사진
잠깐만. 이 사람 죽여, 이 사람! 이 사람 죽여. 아이야. 와, 나 죽었어. 저 사람도 죽였네. 내 거꾸로 서 있냐?
저 녀석이군.
빵 먹으러 가게 우리 어디 볼까?
내가 노랑이구나. 저 노란팀 녀석 초록팀 녀석한테 쫓기고 있군.
아야야.
이 녀석 죽여! 초록팀 녀석 죽여. 초록팀 녀석 자살을 한다. 뭐야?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으아! 어딨냐? 여기 있다!
내 팀 죽여줘.
어?
내 팀 죽여줘.
아, 왜 거꾸로 서 있냐고!
내 팀 죽여줘. 내 팀 죽여달라고.
알았어. 김도진 팀 무슨 팀인데?
나 빨강.
아, 왜 이렇게 커? 멀쩡하잖아! 내가 쳐들어갈게, 김도진 팀은.
오빠 다 했어요. 얘기해 하준아 가서. 연습 다 했어요. 가요 그래.
오, 피했고, 레드팀이 쏘는 레이저 좀 피했고, 다음은 요 베이컨의 총을 피해!
응.
되는데 죽어버렸다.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서준이 알람 안 맞췄죠? 맞췄어?
응.
다시 한 거야?
잠시만요. 차 타서 또 하겠습니다.
걸어서.
왜 레드팀 쓰러졌냐? 뭐야?
엄마 손.
에? 우주에 별이 되었다가 다시 환생합니다. 이따가 이어서 하겠습니다.